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아온 박경귀 아산시장이 파기환송심에서 다시 한번 1,500만 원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1,500만 원 벌금형 선고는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제9대 천안시의회 후반기 의장단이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 하지만 의장단은 준비해온 회견문만 읽고 질의는 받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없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탕정 테크노 일반산업단지 적법성 논란이 다시 한번 법의 심판대에 서게 됐습니다. 갈산리 일대 토지주들은 최후의 법정 공방이 될 것이라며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천안시 입장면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내 생활체육시설이 준공됐습니다. 이를 기념해 친선 축구대회가 열렸지만 정작 지역 체육인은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천안TV가 단독 보도합니다. 잦은 출장으로 실효성 논란을 일으킨 박경귀 아산시장이 또다시 유럽 출장을 예고했습니다. 국제 비엔날레 벤치마킹이 명분인데 정작 관련 예산은 한 푼도 없다는 사실이 천안TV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하늘이 그려주신 대로 나의 하늘 그림 내일도 오늘처럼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정혜인입니다. 7월 15일 천안TV 주간 종합뉴스는 박경귀 아산시장 파기환송심 소식을 첫머리에 올렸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아온 박경귀 아산시장이 파기환송심에서 1,500만 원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파기환송심에서 시장직 상실형에 해당하는 형을 선고받으면서 박 시장은 사실상 퇴출 지경에 몰렸습니다. 그러자 지역 정치권과 시민사회는 자진 사퇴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지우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재판부 판결은 단호했습니다. 재판부인 대전고법 제3형사부는 먼저 박 시장이 6일 지방선거 당시 상대 오세훈 민주당 후보 원룸 허위 매각 의혹을 제기한 보도자료 성명서 작성이 의혹 제기를 빌미로 한 허위 사실 적시라고 못 박았습니다. 더 나아가 항간의 지적이 아닌 캠프 차원의 의혹 제기였고 지지자와 언론에 알리기 위해 의혹을 적극 생산했다고 적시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박 시장은 줄곧 보도자료 성명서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오히려 적극 관여했다고 보았습니다. 이어 상대 후보 투기 의혹을 제기하는 데서 더 나아가 허위 사실을 공표해 선거인에게 부정적 인식을 강화시키려 했다는 점에서 죄질이 좋지 않다며 1,500만 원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여론의 관심이 쏠린 재판이어서 대전고법엔 일찍부터 취재진이 몰렸습니다. 하지만 박 시장은 취재진을 피해 법원을 빠져나갔습니다. 대전고법도 취재진의 취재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박 시장은 법원을 빠져나가면서 상고하겠다며 억울함이 풀리지 않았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왜 그냥 가십니까? 시장님, 왜 그냥 가세요? 왜 그냥 가세요? 더불어민주당 충남도당과 아산시민연대는 즉각 논평을 내고 박 시장 사퇴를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목소리에도 박 시장은 자신의 치적을 홍보하는 보도자료를 배포해 다시 한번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천안TV 지우석입니다.
제9대 천안시의회 후반기 의사일정을 꾸려갈 의장단이 지난 8일 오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엔 개원 이후 첫 여성 의장으로 선출된 김행금 의장과 각 상임위 위원장이 언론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준비한 기자회견문만 읽고 서둘러 자리를 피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과 면담 약속이 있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당장 일방소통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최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9대 천안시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취임한 김행금 의장과 류재국 부의장을 비롯한 상임위원장단들이 지난 8일 취임 후 처음으로 언론 앞에 섰습니다. 이 자리에서 개원 이후 처음으로 여성으로서 의장에 취임한 김행금 의장은 시민만 바라보는 의정활동을 하겠다면서 시민과 동료 의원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천안시의회는 시민의 행복을 위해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시민의 의견에서 정책이 반영되도록 천안 시민의 대의기관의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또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시민의 삶에 치열하게 고민하게 했습니다. 시민이 마땅히 누려야 할 다양한 권리를 어느 하나 놓치지 않도록 시민이 행복한 천안 만들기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보통 취임 후 첫 기자회견은 의례적으로 기자들의 많은 질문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어진 일정을 이유를 들며 이날 회견을 위해 찾았던 약 30여 명의 기자들의 질문을 받지 않았습니다.
A4 용지 약 6장 분량의 기자회견문 낭독 후 김행금 의장과 상임위원장들은 서둘러 자리를 떠나기에 바빴습니다. 이유는 갑작스레 잡힌 박상돈 시장과의 차담 자리와 같은 날 삼룡동 마틴공원에서 진행된 전몰 미국 용사 추모식 참석 일정 때문이었습니다. 의회 관계자는 연신 기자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을 전했지만 기자들의 불만은 여전했습니다.
의회에서 처음 일정 예고를 할 때 기자회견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렇다면 앞뒤 일정 조율을 하면서 넉넉하게 기자들 질의응답을 받았어야 했는데 이렇게 알맹이 없이 가버리면 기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출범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한 천안시의회가 앞으로 시민은 물론 지역 미디어에게 어떻게 다가설지 주목됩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천안TV는 지금부터 3건의 단독 보도를 이어갑니다. 먼저 갈산리 일대 토지주들은 탕정 테크노 일반산업단지 지정 적법성을 두고 6년 넘게 법정 공방을 벌였습니다. 이에 대해 대법원은 지난해 12월 원고 패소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토지주 대책위는 다시 한번 적법성을 다투기 위해 법원에 변경 지정 무효 확인 소송을 냈습니다. 토지주 대책위는 이번 소송이 사실상 마지막 법정 공방이 될 것이라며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지유석 기자가 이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갈산리 토지주 대책위원회는 지난 1일 오후 대전지법에 충남지사 상대로 일반 산업단지 계획 변경 지정 처분 무효 확인 소송을 냈습니다. 갈등은 2015년 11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충남도는 용두리 일대를 테크노 일반 산업단지 109로 지정하고 이어 2018년 10월 109와 4.6km 떨어진 갈산리 일대를 209로 추가 지정해 산업단지 계획을 변경 승인했습니다. 이에 대해 토지주 대책위는 변경 승인이 무효라며 소송을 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지난해 12월 토지주 대책위에 최종 패소 판결했습니다. 그런데 소송 과정에서 충남도가 주민동의와 국토부 지정계획 심의를 받지 않은 사실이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이에 토지주 대책위는 승인 고시 이전에 이루어졌던 산업단지 변경 지정 고시가 위법하다며 새로운 소송을 낸 것입니다. 토지주 대책위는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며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저희 갈산리 사태는 지금까지 언론에 많이 보도되었듯이 문제가 많은 곳입니다. 국토부 지정계획 심의를 받아야 되는데 국토부 지정계획 심의를 받지 않아서 토지주의 권리 행사가 방해되었고 그로 인해서 관련 당사자들을 경찰에 고소고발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얼마 전에 경찰이 수사를 한 것도 없이 수사를 종결시켰다고 해서 저희들이 상당히 분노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이 기자님께서 잘 파헤쳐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편 토지주 대책위는 갈산리 일대에서 벌어지는 공사 행위에 대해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도 냈습니다. 이에 대한 심리는 오늘 19일 대전지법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천안TV 지우석입니다.
지난 6월 입장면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내 천안시가 추진해온 생활체육시설이 준공됐습니다. 이에 지난 5일 시설 준공을 기념해 대한축구협회와 시공사, 그리고 축구협회 출입기자단 등이 팀을 꾸려 한마음 축구대회 행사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이날 대회엔 센터 유치에 앞장섰던 천안시 체육회와 천안시 축구협회 관계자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내막 최영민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천안시는 지난달 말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의 시가 추진한 생활체육시설의 준공 절차를 마쳤습니다. 이번에 준공된 시설은 인조구장 2면을 비롯한 축구장 4면과 풋살장, 족구장, 테니스장, 그라운드 골프장과 녹지 공간 등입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이 시설의 준공을 즈음해 지난 5일 그동안 건립작업에 참여했던 천안시와 시공사인 동부건설, 그리고 대한축구협회의 일부 출입기자들과 함께 한마음 축구대회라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문제는 이 행사에 센터 유치에 있어 지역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인 지역 체육계 인사들이 빠져있다는 데서 나왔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앞서 언급됐던 일부 인사들과 조촐히 행사를 치르려던 의도였지만 우연찮게 이 소식이 천안시 축구협회 등 지역체육계로 알려지면서 지역체육회 패싱이 아니냐는 지적이 고개를 들게 된 겁니다.
축구종합센터를 유치할 당시 천안시에서는 축구협회나 체육회에 자주 도움을 요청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번 행사 자체가 함께한 파트너들과의 화합 차원이라던데 그렇다면 지역 체육인들은 파트너로 보지 않았던 것인가 하는 의문이 듭니다.
천안TV의 취재가 시작되자 행사를 주관했던 대한축구협회는 조금은 당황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지역 인사들이 이로 인해 섭섭했던 감정이 있다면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취지가 그 이제 시범 운영을 이제 일부 천안 쪽 그 시설들이 좀 완공되는 게 있어서 좀 있으면 시범 운영을 들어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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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시범 운영을 들어가기 전에 요 축구센터를 위해서 힘써주시고 있는 분들하고 좀 뜻깊은 자리를 마련할 게 없을까 하다가 작은 축구 대회를 연 거죠.
음, 음, 음.
대한축구협회는 내년 5월 중 국가대표 훈련시설, 10월 실내체육관 준공을 마무리할 예정이며 축구박물관은 2027년 개관을 목표로 행정 절차를 추진 중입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박경귀 아산시장은 2, 3개월에 한 번꼴로 국외 출장을 떠나 실효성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도 박 시장은 오는 17일 이탈리아 등 유럽 3개국을 출장 일정을 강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방문에선 국제 비엔날레 벤치마킹을 명분으로 내세웠는데 이미 아산시의회가 관련 예산을 전부 삭감한 사실이 취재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또다시 실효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산시는 지난 4일 박경귀 시장이 오는 17일부터 이탈리아, 프랑스, 네덜란드를 방문한다고 알렸습니다. 앞서 박 시장은 총 11번 국외 출장을 다녀왔지만 매번 실효성 논란이 일었습니다. 게다가 박 시장은 지난 7일 대전고법에서 열린 파기환송심 선고 공판에서 1,500만 원 벌금형을 선고받아 시장직 상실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눈에 띄는 건 방문 목적입니다. 천안TV는 문화예술과가 작성한 공무국외연수 계획 문건을 입수했습니다. 이 문건에 따르면 국제 비엔날레 벤치마킹이 방문 목적으로 적시돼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 예산은 전무하다는 사실이 천안TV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아산시의회가 지난 5월 추가 경정 예산을 심의하면서 문화예술과가 제출한 국제 백인백색 비엔날레 운영 예산 6억을 전액 삭감한 것입니다. 관련 예산도 없는 데다 거취가 불투명한 박 시장이 이번 출장에서 얼마만큼 성과를 거둬들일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에 대해 문화예술과는 아무런 답변도 하지 못했습니다.
올해 예산은 깎였지만 지금 내년도에 또 세우려고 저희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가서 이제 배워가지고 오려고 하시는 게 목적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요?
결국 아산시의회 소속 민주당 의원 일동은 지난 11일 대전고검에 박 시장 출국금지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민주당 시의원 일동은 파기환송심에서조차 1,500만 원 벌금형을 선고받고도 유럽 출장을 강행하는 건 아산 시민을 기만하는 처사라며 날을 세웠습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천안시는 불당 1번가 골목형 상점가를 천안시 4번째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했습니다. 불당 1번가 상권은 총 82개 점포가 들어서 있는데요. 이번 골목형 상점가 지정에 따라 상인들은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 등록과 각종 국도비 지원 공모사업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자세한 내용 조인옥 기자가 전합니다.
이번에 천안시 네 번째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된 불당 1번가는 불당이동 소재 서울대정병원 인근 82개 점포로 구성됐습니다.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되면 지정구역 상점에 한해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 등록 및 각종 국도비 지원 공모 사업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이에 따라 시설 및 경영 현대화 사업, 상업기반 시설 관련 사업, 상인 교육, 지역 주민과의 협력 사업 등 다양한 지원 사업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상인들은 무엇보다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으로 등록하게 된 것이 이번 상점가 지정의 가장 큰 의미라고 말합니다.
이 기준이 좀 완화돼 가지고 제가 이번에 신청한 거거든요. 근데 재작년에 제가 이제 여기 일종의 그 먹자골목에 친목이라고 해야 되나? 자기네들끼리 형성돼 있는 그 상인회가 있긴 있어요. 이거는 이제 공식적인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그쪽하고 협조해가지고 제가 그 서명을 좀 받았었어요.
예.
근데 이제 범위가 넓다 보니까 그 규정이 안 맞아가지고 제가 중단을 했었거든요.
음.
그러다가 뭐 이런 기준이 완화돼가지고 아, 한번 해보자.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본 거죠. 저희는 일단 가장 큰 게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는 가맹처로 등록이 되는 게 가장 급선무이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사용처로 하기 위해서는 그 상인회를 형성을 해야 된다고 해서 그렇게 한 거고, 향후에는 모르겠어요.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희가 이제 온누리 상품권 가맹처로 등록이 된 것만 해도 저는 이제 기분이 좋다고 해야 되나?
천안시는 지난해 직산읍 삼은 1번가를 첫 번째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한 데 이어 문성동 자유골목 상점가와 백석동 한들 1번가에 이어 이번 불당 1번가의 골목형 상점가 지정으로 지역 상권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천안TV 조인옥입니다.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은 윤석열 대통령의 지역 공약이었습니다. 지난해 12월엔 연구원 설립을 위한 근거 법안이 국회에서 통과되며 탄력을 받는 모양새인데요. 이에 천안시는 지난 10일 국회에서 정책 토론회를 갖고 연구원 설립이 전국 공모가 아닌 지정으로 추진돼야 한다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은 불필요한 논란과 행정력 낭비를 막기 위해선 지정으로 추진돼야 한다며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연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시를 비롯한 충청남도와 천안지역 국회의원, 치의학 전문가들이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 촉구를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천안지역의 문진석, 이재관, 이정문 국회의원은 지난 10일 천안시, 충청남도 등과 함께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 촉구 정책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이 전국 공모가 아닌 지정으로 추진돼야 한다는 공감대를 형성하고 조속한 설립 추진으로 치의학 산업을 육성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추진됐습니다. 발제에서는 서울대학교 치과대학 이재일 교수가 국립치의학연구원 필요성과 시급성을 주제로 발제했으며 권긍록 대한치의학회 회장이 국립치의학연구원 발전 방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시는 그동안 대통령 지역 공약이자 치의학계 숙원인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을 위해 국회, 정부 등과 협력해 관련 법안 통과에 행정력을 집중해왔습니다. 그 결과 11년 만인 지난해 12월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 근거 법안인 보건의료기술진흥법 일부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으며 국비 2억 원이 치의학연구원 설립 타당성 및 기본계획 연구 용역비로 반영됐습니다. 천안시는 충남도와 함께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민 의지를 결집하고자 100만 명 목표 달성을 위해 온 오프라인 서명운동을 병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천안이 최적의 입지 조건, 예를 들어 치의학 기반이라든지 교통이라든지 이런 게 당연히 있고요. 또 중요한 것은 어쨌든 우리 대통령께서 저번에 이제 총선 대선 과정에서 우리 충청 지역에 여러 공약을 하셨는데 또 천안 지역에 치의학 연구원을 설립하겠다고 또 말씀하셨고, 최근에 민생 토론회에서도 2월 달인가 천안 충남을 갔다 다녀온 자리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입지 조건으로서도 우리 천안이 가장 훌륭하기 때문에 어쨌든 공모 절차 없이 바로 약속한 대로 바로 설치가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단국대병원과 충남도가 지난 9일 병원 본관 5층 대강당에서 단국대병원 공공의료본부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출범식은 단국대병원이 지난 3월 보건복지부 주관 충남권역 책임의료기관 공모에서 신규 권역 책임의료기관으로 지정된 데 따라 열렸는데요. 단국대병원은 이번 충남권역 책임의료기관 선정에 따라 중증, 응급환자 이송 전원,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 정신건강증진 협력사업, 재활의료 및 지속관리 협력사업 등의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김재일 단국대 병원장은 충남권역 책임의료기관으로서 5개의 지역 책임의료기관, 그리고 공공기관과 협력해 필수 의료와 지역의료의 균형을 이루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순천향대 공연영상학과가 제작한 뮤지컬 브로드웨이 42번가가 3일부터 8일까지 열린 제18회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대학생 뮤지컬 페스티벌에서 대상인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여주인공인 페기 소여 역을 맡은 윤여중 학생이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우승 학교에겐 상금이 수여되며 개인상 수상자에겐 뮤지컬 본고장 브로드웨이 연수 특전이 주어집니다. 문화체육부 장관상을 받은 브로드웨이 42번가는 전석 매진을 기록했을 정도로 올해 축제에서 큰 인기를 모은 작품입니다.
순천향대 SCH 미디어랩스 원종원 학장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뮤지컬계를 이끌어가는 학과가 되도록 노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산시는 재난 전담 인력을 편성해 재난상황실을 24시간 운영하는 재난상황운영팀을 신설했습니다. 재난상황운영팀엔 전담 인력 4명을 배치했는데요. 이렇게 전담 인력을 배치해 재난상황실을 상시 운영하기로 한 건 아산시가 충남 최초입니다. 이번에 출범한 재난상황운영팀은 재난, 안전정보를 수집하고 상황 발생 시 관계기관 전파와 재난정보 공유를 통해 재난 초기 대응을 전담하게 됩니다. 천안TV 초대석 이번 시간에는 천안 시민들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하고 계시는 송경석 천안시 새마을회 회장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천안시 새마을회는 또 어떤 단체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안시 새마을회는 새마을운동 조직 육성법에 의거 설립 운영되는 근면 자조 협동의 기본 정신과 나눔, 배려, 연대의 지속적인 공동체 운동 추진으로 천안시 발전 및 새마을운동의 시민 공감대를 확산시키기 위한 단체입니다.
네, 흔히 새마을 정신이라는 말을 자주 듣곤 하는데요. 하지만 또 정작 새마을 정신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는 좀 흔쾌히 대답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는 없을 것 같거든요. 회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새마을 정신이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초기에는 근면자조 협동의 잘살기 운동이었다면 최근에는 그 근면자조 협동의 기본 정신에 나눔, 배려, 연대의 시민운동이며 또한 그 국제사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봉사 정신이 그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난 5월에 제20대 천안시 새마을회 회장에 취임을 하셨는데요. 회장 임기 동안에 가장 이루고 싶은 것, 반드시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천안시 새마을회는 충남 15개 시군 중 인구가 가장 많고 경제활동이 활발한 충남의 그 수부도시입니다.
네.
하지만 새마을운동에 있어서는 그렇지 못한 상황입니다. 제 임기 내에 모든 그 실적 평가에서 최상위로 끌어올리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지금까지 참여하지 못했던 새마을운동 국제화 사업을 금년부터 지속적으로 참여하고 또한 새마을 청년연대 조직이 구성 안 되어 있는데 사회치와 기타 청년단체 같이 연대하여 조직을 구성하고 남녀노소가 참여할 수 있는 공동체 의식을 굳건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젊은 세대들은 새마을 운동이라는 말은 들어보긴 했어도 구체적으로 이게 뭔지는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시대적으로 변화가 오긴 했지만 지금 시대에서의 새마을 운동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예, 그 첫 번째로는 소외 계층을 돕고 나눔, 봉사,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운동이고요.
네.
그 둘째, 사회적 갈등 해소와 국민 통합을 이루는 아래로부터의 주민 협력운동이고, 셋째, 민관이 협력하고 기업체도 참여하는 지역적인 거버넌스 운동이며, 넷째, 대학생 등 청년층이 공감하고 참여하는 젊은 새마을 운동이라고 할 수 있고, 다섯 번째, 탄소 중립 실천 운동을 들 수 있으며, 여섯 번째로 세계 속에 뿌리내리는 지구촌 새마을 운동입니다. 이를 통해 함께 사는 따뜻한 세상, 지속 가능한 지구 환경 보존, 지구촌 공동 번영 구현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함께 사는 세상이나 공동체 의식을 함양시키는데 주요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면 누구나 같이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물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전 국민이 다 참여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천안 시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는 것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안시 새마을회는 천안시에서 가장 대표적인 순수 봉사단체입니다. 먼저 천안TV를 통해 천안시 새마을회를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천안시 31개 읍면동 구석구석 우리 새마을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네.
깨끗하고 정이 넘치는 미래의 살기 좋은 천안시를 만들기 위하여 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격려와 참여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천안 시민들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서 리포트에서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박경귀 아산시장이 파기환송심에서 1,500만 원 벌금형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박 시장은 이번 파기환송심까지 세 번의 재판에서 내리 1,500만 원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1심과 2심, 그리고 파기환송심 재판부 모두 박 시장의 혐의가 심각하고 죄질이 좋지 않다고 적시했습니다. 박 시장은 최초 기소 시점인 2022년 11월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줄곧 납득하기 어려운 주장을 펼쳤습니다. 천안TV는 박 시장의 재판 과정은 물론 시정 전반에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박 시장이 태연하게 거짓말을 일삼는 모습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파기환송심 선고를 앞두고 걱정이 앞섰습니다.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박 시장 측 요구를 너무 쉽게 들어준다는 인상이 강해서였습니다. 그래서 혹시 재판부가 박 시장에게 면죄부를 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떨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의 판단은 단호했습니다. 재판부는 박 시장 측 주장을 배척했고 혐의가 위중하며 잘못에 상응하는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번 파기환송심 판결을 지켜보면서 정의는 여전히 살아있음을 실감했습니다. 동시에 아무리 박 시장이 특유의 능수능란한 언변으로 진실을 호도하려 해도 법 앞에선 소용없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런데도 박 시장은 여전히 자기 홍보에 열심이고 오는 17일 유럽 출장을 강행하겠다고 합니다. 박 시장에게 당부합니다. 거짓은 법정에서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니 제발 거짓을 멈추라고, 그리고 지난 2년간 거짓을 일삼고 시정을 뒤흔든 데 대해 39만 아산 시민에게 고개 숙여 사죄하라고 말합니다. 천안TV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아나운서 정혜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